안녕하세요, 티썸입니다. 오늘은 앞으로 나오게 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도 사용 가능한 리뷰안 일 테라바이트 SSD 외장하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제품 상세 페이지를 먼저 봤을 때는 크기가 굉장히 작고 가벼워서 엄청 놀랬었거든요. 그런데 일 테라바이트를 플로피 디스크로 환산하면 이 점 사 킬로그램만큼 줄 세워놔야지 그만큼의 용량이 된다고 합니다. 정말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한 거죠. 그럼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때가 제일 기분 좋은데요. 봉인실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안 돼? 어, 쉽지 않은데요? 와, 진짜 엄청나게 작네요. 안에 구성품이 더 있는데요. 커넥터들입니다. 먼저 C to C 타입이 있고, 그 다음에 C 타입과 유에스비 이렇게 하면은 C to C가 되고, 별매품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평소에 쓰는 유에스비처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주 간편해 보이죠? 크기가 얼마나 작냐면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갤럭시 에스 에잇이 있거든요. 약 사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여기 있는 C to C 케이블을 사용해서 기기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새로운 저장 공간이 생겼죠? 아주 잘 작동이 됩니다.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에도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유엑스 오오공이라고 구백오십삼 기가바이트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네 개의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메인보드가 유에스비 삼 점 이 단자를 지원하지 않아서 유에스비 삼 점 영 기준으로 테스트 해봤습니다. 유에스비 삼 점 영으로도 이 정도 속도가 나왔는데 삼 점 이 단자가 있으시다면 훨씬 빠르게 사용 가능합니다. 유에스비 삼 점 이 단자를 이용했을 시에 벤치 점수라고 합니다.
이번 리뷰를 통해 리뷰안이라는 회사를 처음 알게 됐는데요. 삼성이 SSD를 가장 잘 만드는지 알았는데 리뷰안은 SSD 전문 기업으로서 대한민국 공군, 해군, 대검찰청, 현대그룹, 엘지전자 등 보안에 중요한 기업에 납품을 한다고 합니다. 게다가 삼 년 무상 에이에스까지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안 살 이유가 전혀 없겠네요. 그리고 디자인을 보시다시피 탱크 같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미터의 낙하에도 충격이 없다고 하는데요. 굳이 실험을 해보진 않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